안녕하세요. 일억 빚 갚고 일억 모아 불려가는 리치주부 돈모행입니다. 금요일 아침 좌담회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는 중이에요. 아이들 일찍 등교시켜놓고 늦지 않게 서둘렀습니다. 틈틈이 돈을 벌려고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. 일명 돈 되는 건 뭐든 하는 주부 엔잡러입니다. 오늘은 잠실역 롯데캐슬에서 하는 좌담회 한 시간 알바예요. 한 시간 삼만 원에 커피, 음료 시식하고 평가하는 아주 간단한 일이었습니다. 좌담회가 뭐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좌담회는 여러 명이 앉아서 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입니다. 보통 기업들이 신제품을 내놓기 전에 소비자들의 평가와 이야기를 듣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제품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부 제도, 기업 브랜드, 보험, 취미, 트렌드 등 다양한 분야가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기업이 설문업체에 의뢰를 하고 업체에서 좌담회 참석자를 선별해서 진행하게 되는데 보통 한 시간에 삼만 원, 이만 원에 오만 원 정도를 줍니다. 저는 주부이다 보니 음식 테스트나 자녀 관련 주제에 지원을 하고 잘 뽑히는 편이에요. 아이들이랑 함께 어린이 음료 시식 모임도 했었습니다. 좌담회 유형은 간단하게 에이비씨 맛 테스트를 하고 선호도를 선택하는 것도 있고요. 소수 인원끼리 모여서 좀 더 상세하게 의견을 나누는 것도 있습니다. 좌담회 장소만 멀지 않다면, 어, 일의 강도는 쉽고 재밌는 편이에요. 서울에 살고 계시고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르바이트입니다. 알바 끝나고 돌아오는 길 아이들 준비물 사러 잠깐 문구점에 들렀어요. 입구에 필통이 눈에 띄길래 봤더니 와, 이만 오천 원이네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요 이백 자 원고지 사러 왔어요. 이번 달부터 아이들 보낼 글방의 준비물입니다. 매일 책을 조금씩 읽는다면 바랄 게 없겠는데 디지털 세대라 그런지 핸드폰만 보더라고요. 이번 기회에 책과 친해지기를 바라봅니다. 외출한 김에 서점에도 들러서 아이들 수학 문제집도 골랐어요. 책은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주문이 더 저렴하죠. 만약 바로 사서 가지고 가고 싶다면 서점 앱에서 바로 드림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. 할인 쿠폰, 포인트, 캐시 이벤트를 활용하면 온라인보다 훨씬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좌담회 알바 비용으로 아이들 책 구입비를 해결했어요.
지난 가계부 영상 댓글에 아이들 학원은 안 보내냐 하시는 질문 주신 게 있는데, 현재 교육비는 학습 스마트패드 하나만 하고 학원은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. 초등학생 두 아이 지금껏 보낸 학원은 태권도 삼 개월 정도가 다예요. 이것도 친구 만들어주려고 보냈던 거거든요. 요즘 애들은 놀이터가 아니라 학원에서 단짝 친구를 사귀어요. 아직 저학년이라 학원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기도 했고 돈을 모으기로 마음먹은 상태라 아껴야 한다는 마음이 컸습니다. 다른 친구들 학원 가는 거 부러워하는 모습에 마음이 아프기도 했는데요. 지금 조금 참고 아이들 고등학교 때, 중고등학교 때 진짜 원하는 학원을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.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빠 돌아가시고 모든 지원이 끊겼었거든요. 용돈이며 학교 준비물 살 돈도 없었으니 자연스럽게요. 사실 공부는 중고등학교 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저처럼 가난해서 하고 싶은 거 제때 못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커서 어, 엄마 이 부분이 부족해 영어 학원 다니고 싶어 라고 하면 흔쾌히 학원비를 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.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보내자니 초등 두 아이 저 혼자는 케어가 힘들어졌고 아이들도 안쓰러워서 올해부터는 한두 가지는 해주려고 알아보고 있어요. 그동안 내심 아이들에게 많이 미안했거든요. 책 좋아하는 둘째는 글방에 보내주고 하고 싶은 방과후 교실 한 가지를 해주려고 합니다. 첫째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영어에도 관심이 많아져서 이 두 가지는 보내주려고 해요. 이제부터는 교육비 지출이 많이 늘어나겠죠. 그 대신 부수입을 더 벌어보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저축 목표 삼천만 원은 지켜야 하니깐요. 아자아자 리치주부 돈모행 화이팅! 집에 돌아가는 길 쿠폰 써서 식빵 천삼백 원에 구입하고 추파춥스 세 개도 무료로 득템했습니다. 야채 가게에서 작은 무 한 개가 삼백 원이길래 냉큼 담고 된장찌개 끓일 두부와 버섯을 사왔어요. 반가운 택배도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는 게임에서 키운 사과예요. 중간에 물을 주다 말다 해서 몇 개월 만에 수확했습니다. 요즘 금값인 사과라서 기분이 더 좋아요. 세척 사과인데 하나하나 개별 포장되어서 외출할 때 간식으로 가지고 나가도 좋겠죠. 하나, 둘, 셋, 여덟 개나 되네요.
요 농장 게임은 올웨이즈 쇼핑 앱에 있는 올팜이에요. 수확하고 다시 사과나무 키우고 있습니다. 빨리 키워서 사과 또 받으려고요. 작물은 사과 이외에도 바나나, 레몬, 커피, 계란 등 정말 다양합니다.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지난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? 개인적으로 슬픈 소식을 전해 듣고 생각이 많아지는 날입니다. 사실 산다는 건 별거 없는 건데 무엇을 위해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는 건지, 행복 역시 저 먼 곳에 있는 게 아닌 바로 이곳에, 지금 여기에서 찾아야 함을 다시금 깨닫습니다. 슬퍼도 웃어야 하는 인간의 삶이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서 절약하는 알뜰한 하루하루를 살아내야겠습니다. 늘 그래왔듯 자연스럽게요. 지난번 영상에서 구독자 백 명 감사 인사를 전해드렸는데요. 삼월 십일일 기준 구독자가 삼백 명을 넘어섰어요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어요. 더 열심히 절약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